안녕하세요. 이야기꾼입니다. 지금 많은 사람이 이게 호야가 1.5m는 돼야 꽃이 핀다고 하는데 이제 1.5m 됐어요. 그리고 얘 지금 23개월 됐고요. 근데 얘네들이 꽃 필 때 이렇게 낮은 위치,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생각하면은 이게 30cm 정도 되는데 이런 데서도 꽃 폈었고요. 그리고 여기 이것도 꽃 피고 그러지만 이것도 이게 지금 120cm 높이에요. 그러니까 화분 밑에서부터 보면은 화분 깊이가 지금 30cm 정도 되니까 사실 모든 규칙이라는 거에 다 지금 안 맞았기 때문에 제가 이 방송을 시작했던 건데요. 물론 호야를 올리기 전에 일단 전에 찍어놨던 그냥 다른 동영상을 먼저 올렸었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저는 이 호야 때문에 방송을 올린 거예요. 그러니까